안녕하십니까. 사그보 어머니 기도회입니다. 저희 어머님은 딸을 위해서 엄청난 기도를, 가장 많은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자신보다는. 한 배속에서 세계적인 공학 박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한국에서 최고의 신학 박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사법행정공시 양과된 최고의 엘리트 검사가 나옵니다. 한 어머니 뱃속에서 그런 경우는 대단히 드물고 희귀한 일입니다. 처녀의 몸으로, 19살 처녀의 몸으로 박태선에게 50이 넘은 나이에 섹스 안찰로 처녀성이 파괴되고 눈물로 세월을 보낸 딸을 보면서 어머니는 제가 담임하는 교회에 와서 눈물로 기도를 하다 생을 마감했습니다. 제가 담임하는 교회에 온다고 천부교 측에서 저희 어머니를 추적하고 우리 교회를 추적하고 방해를 하기도 합니다. 저희 누님은 천부교 박태선 신앙촌이 있는 곳으로는 나는 오짐도 않노. 정말로 흔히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제가 수도 없이 들었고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천부교 신앙촌이 소사, 덕소, 부산, 기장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누님이 저희 교회에서 어머님과 함께 명예권사 직분을 받아서 많은 기도를 하지만, 아들아, 누나와 너희 누나와 나는 강원도 깊은 첩첩산중으로 들어가서 생을 아무도 안 보는 데서 마감하고 싶다. 사이비 종교의 피해자의 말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할아버님이 이조백자 마지막 도요지가 있는 경기도 이천 중에서도 조금 산속 공기 맑은 곳에 집을 마련해서 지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어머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아들아, 도와다오. 빨리 와다오. 그래서 제가 급히 어머니 집에 갔는데 된장독에 큰 뱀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누나는 쓰러져서 기절해서 숨도 못 쉬고 있었습니다. 제가 인공호흡도 시키고 해서 깨어났는데, 아들아, 이 뱀 봐라. 이게 한두 번이 아니다. 그래서 제가 참 답답해서 그 집을 처분을 합니다. 처분을 하고 좀 더 도시로 이천 중에서도 제가 나온 총신대 신학대학원 있는 양지 쪽으로 이사를 시킵니다. 근데 저희 형님이, 형수가, 야, 이거 목사 맞아? 어머니를 왜 맘대로 옮겨? 그래서 제가 안타깝게도 천부교에 있는 여자들은 대부분 박태선에게 섹스 한차를 받았습니다. 참 이 방송 중에서 안타까운 일인데, 섹스 한차를 받으니까 즐거워? 네가 내가 신학 공부하는데 20년간 피눈물로 신학 공부하는데 단돈 10,000원도 헌금하지 않은 것이 누구에게 이거 맞아? 그래서 어머니는 이제 제가 이사시켰던 집에서 제 친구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은 행방불명이 됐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판사검사 여러분 꼭 찾아주십시오. 친구가 준 돈 일부가 저희 어머님이 살던 이천에 새 집으로 그 돈이 함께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사이비 종교 이단들은요, 가정을 파괴합니다. 여러분, 사이비 이단 피해자들이 내 딸을 내놔라 하는 어머니들의 피눈물 나는 절규를 국민 여러분 들어주세요. 한국 기독교 대형교회 담임 목사님들 들어주세요. 이 사이비 종교를 좀, 이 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사이비 종교가 많은 나라라고 합니다. 이것이 정치인들이 개입되지 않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정치인들 사이비 종교에서 돈 받으면요, 한국 기독교의 돈, 표와 돈이 다 사라집니다. 단 꽃감을 빼드시지 마시고 건강한 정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